오늘 생일입니다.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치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우리 축하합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전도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자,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셋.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승훈 집사님, 그리고 우리 장성윤 전도사님, 권유리 오늘 다 같이 생일을 맞았습니다. 유리는 한 일주일 정도 남았다고 들었고, 재미나게도 우리 강승훈 집사님하고 전도사님은 오늘이 생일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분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작정하신 멋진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아름다운 계획을 멋지게 성취해드리는, 순종함으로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삶으로 자기를 부인함으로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 집사님과 전도사님과 권유리 되게 도와 주옵소서. 저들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부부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앞으로 또 우리 전도사님 만나게 될 예쁜 색시도 미리 축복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날까지 잘 준비하게 하시고 좋은 신랑감으로 훈련받게 하옵소서. 우리 유스들에게 축복을 계속 흘려보내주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있게 하옵소서. 우리 강승훈 집사님 너무 멋진 남편이고 멋진 아빠인데, 하나님 과거에는 전도사님 생활도 10년이나 했다고 들었습니다. 아버지, 그 종으로 부름받은 그 삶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갈 지어다. 축복의 통로가 되시게 하옵소서. 우리 유리 가정을 축복합니다. 권유리 은혜 주셔서 우리 엄마, 우리 수진 자매님이 예수 믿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니 감사하고, 하나님, 찬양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눈물 주시고 회개 주시니 감사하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하오니 이제는 불신의 세월을 뒤로하고 예수만 바라보며 걸어갈지어다. 선물이신 예수님을 붙들지어다. 천국을 붙들지어다. 모든 고난과 핍박도 선물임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믿음으로 승화시킬지어다. 성령 충만으로 감당할지어다. 오늘 맛있는 음식을 위해 준비한 귀한 하나님의 딸들을 축복합니다. 저들의 가정에 복이 있을지어다. 저들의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저들의 지갑과 어카운트가 풍성할지어다. 11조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을지어다. 10의 2조를 드려도 넘칠지어다. 저들의 가정과 남편과 모든 식구들이 음식을 준비한 모든 주부들로 인하여 어머니들로 인하여 복받을지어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내일 개학이라 이제 학교에 가는데 오늘 먹고 용기 얻게 하시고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었으니 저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죄 짓지 않게 하시고 죄를 미워하게 하옵소서. 죄 짓기를 경계하게 하옵소서. 내 몸에 배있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우리 아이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박수! 우리 어른들 제가 제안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내일 개학인데 오늘 먼저 먹이면 어떨까요? 네, 우리 아버지들은 잠깐, 우리 어머니들 잠깐 앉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오늘 우리 아이들이 먼저 먹겠습니다. 얘들아, 대학생활 잘해라. 믿음으로 승리해라. 화이팅!
아우. <laughs> 어우, 미역국이군요. 어? 아유, 엄마가 끓이셨네. 전도사님. 이야. 이거 몇 판이야, 몇 판? 피자가 몇 판이야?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아주 그냥. 이거 우리 저기. 수박. 감사합니다.